음,
자, 그래서 자, 해볼까요, 그럼? 자, 자, 오늘 우주인베스트 어, 저희가 <laughs> 우리 저희 회사 세무사, 저희 돈을 맡고 계신 우리 영훈 세무사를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본인 소개 한 번만.
아, 저는 스타트텍스의 대표 세무사로 있고, 그다음 여기 필드쉐어 거의 초창기부터 같이 세무를 담당하고 있는 이영훈 세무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정말 고등학교 때부터 친한 친구가 너무 괜찮은 형이 있다 해가지고 이제 소개해서 만나가지고 아무 앞으로도 뭐 큰 이변이 없지 않는 한 계속 이렇게 친분 유지하면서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 이변이라면 형이 잠수 타지 않는 거지? 아니면 돈 떼먹, 돈 떼먹을 일이 없잖아.
아니 뭐 나를 갑자기 한 대 때린다던가 뭐 약간 <laughs>
아. <laughs> 왜냐면 사람들이 세무사가 뭐 하는지는 뭐, 막, 뭐 대충은 알아. 근데, 아, 왜 했는지는 사실, 어, 왜 했어? 나도 모른다. 형도 그냥 궁금해서 사실.
아, 왜 했냐면 이건 약간 아, 돈보다는 그게 있었던 것 같아요. 이십 대 때 부모님들이 항상 형 우리 자식들 뭐 할지 너무 걱정을 하잖아.
맞아, 맞아.
나는 우선 그 걱정을 한번 없애야겠다. 그리고 그 다음에 내가 하고 싶은 걸 해야겠다.
응. 오.
음, 근데 그게 좀 시간이 우선 <laughs> 오래 걸렸고
얼, 얼마나 걸렸어?
공부하다가 저는 한 육 년 했으니까요. 음.
너 머리 좋은데 왜 이렇게 오래 걸렸어? 놀았지? 아니야?
내가 그건 있는 것 같아. 그 머리랑은 상관이 없는 것 같아, 시험은.
아, 시험을 맞아.
그러니까 시험 그 잘하는 애들이 있고 나는 약간 좀 그 어쨌든 뭐 그래서 조금 걸리고 그다음 중간에 뭐 회사도 다니고 뭐 이런 게 있었는데 그 다음에 이제 뭔가를 해야겠다.
음, 음, 음. 아, 아, 아.
그래서 그게 제일 큰 이유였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사람 만나는 걸 아무래도 나도 좋아하다 보니까 뭐 전문직들 직종 등에 뭐가 있나 이러다 보니까 그리고 워낙 그 제가 또 경제학과 졸업해가지고 그런 쪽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음. 아, 음. 너무 처음 만났는데 세무사라고 이러길래 이런 애가 세무사라고? <laughs> 칭찬이야, 욕 아니야? <laughs> 말을 너무 잘해가지고 오, 세무사인가 사기꾼인가 형도 약간 어 아니 너무 잘해서 말을.
아니지. 형이 말을 잘 이끌어 준 거지. 역시 우리 잘 맞아.
가자, 가자.
많이 하죠. 많이 하고 뭐 투자 많이 받은 데도 있고 그다음에 그런 데도 계속 지금 하고 있는데 사실 진짜 스타트업은 너무 어려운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음. 음.
음,
어렵지만 그래도 좀 뿌듯하지 않아? 그래도 왜냐면 보이잖아, 성장하는 게. 집 숫자를 어떻게 보면 그 회사의 매출을 네가 보면서 아, 이 회사 컸다 안 컸다를 솔직히 좀 아는 것도 있을 거고.
맞아. 음. 그리고 그러니까 확실히 그건 있는 것 같아.
음.
잘 되는 회사들은 그 성장하는 게 확실히 눈에 보여.
보이지.
어. 성장하는 단계가 보이고 근데도 이제 항상 그 이제 그게 힘든 거지. 아, 이게 과연 내년에는 우리가 그런 참, 그러니까 어떤 스타트업이든 난 똑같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맞아.
그러니까 그 근데 스타트업들이 또 그런 게 있잖아. 매출이 바로 빡 나오는 거 아니면 다 어떻게 보면 투자 받아가지고 이제 그런 걸로 꾸려가면서 하는 건데, 아, 그러니까 뭐 나도 그렇고, 그러니까 약간 감정이입을 많이 하면서 보는 것 같아요, 솔직히.
음. 음. 맞아. 음. 음.
그래서 좀 더 우리가 신경도 써주려고 하는 그런 것도 있고.
맞아. 음. 어, 얼마를 투자하시겠습니까? 자, 잠깐만요. 거기가 이제 잠깐만.
아, 이거 방송에 나와야 되는 거야.
아, 이게 나와야 돼. 그래서, 자, 우선 금액부터 들어보겠습니다. 금액은요?
아, 왜냐면 또 이제 저 결혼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항상 그, 제가 죄송합니다, 여러분.
<laughs> 그래서 괜찮아.
네.
아, 금액은 나, 나는 중요하지 않아.
아, 저는 그래서 보고 약간 준비는 했어요.
어.
이미 막 현금으로 줘야겠다.
어.
뭐 사실 지분 이런 거랑 상관없이,
어. 괜찮아요. 세무사님 원래 이런 거 종이에 좀 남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흔적이?
아, 전혀 그런 건 상관없고, 왜냐면 또 지분 얘기를 하니까 제 일이 많아지거든요.
<laughs> 어. 어.
그래서 <laughs> 그건 괜찮다.
<laughs>
우리 또 이제, 어, 그, 어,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래서 그냥 십만 원을 사실 준비를 했어요.
어. 어.
형 또 온 거 해가지고. 네.
오케이, 오케이.
그렇습니다. 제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자, 그럼 그 십만 원 가지고 투자를 했으니까 뭘 원하십니까?
솔직히 저는 원하는 게 없어요. 그냥 형이 잘 돼서 나는 그런 게 차라리 보고 싶은 것 같아요. 형이 좀 잘해서 오히려 나한테 다시 기장료를 올려주는 그런 멋진 모습.
음. 어, 콜. 오케이.
응.
기장료를 나중에 올려달라.
응. 응. 그래서
오, 아유, 오늘 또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저희 세무사님 많이 찾아와 주시고요. 예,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다이렉트한 번호까지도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어, 우리 스타텍스 맞나?
스타트 택스 형 너무한 거 아니야?
스타트텍스. 아니, 왜냐면 맨날 헷갈려. 내가 스타트렉으로 맨날 <laughs> 생각하고 있어가지고, 어, 왜냐면 스-, 스타트렉 그런 느낌이잖아.
응. 스타트, 시작, tax, 세금.
어, 스타트, 그치, 그리고 텍스. 아, 스타트. 아, 조금 어려. 이게 트트트가 들어가니까, 어, 어, 트택이니까 스타트 택스.
아하. 트택, 트택이니까.
뭐, 티읕이 세 개 들어가네.
그래서 진짜 그런 형, 형처럼 또한 스타트렉? 스타트렉 진짜 많아.
야, 스타트렉으로 하지 그냥. 그랬어.
진짜 많아.
어, 그게 낫지. 어.
아.
아유, 감사합니다.